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땡크입니다. 더 트롯쇼 오늘 낮 열두 시에 사전투표가 종료가 됩니다. 그 전에 꼭 투표를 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낮 열두 시에 더 트롯쇼 사전투표가 종료가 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많이 미끄러졌죠? 이번 주에는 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식구님들? 네. <laughs> 더 트롯쇼 실시간 방송 투표는 다음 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오 분부터 아홉 시까지예요. 그런데 사전 투표는 오늘 낮 열두 시에 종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투표를 해야 한다라는 거죠. 이번 주에는 우리 가수님의 트로트 곡 중에 대표곡 애인이 되어줄게요를 꼭 일 등을 만들어 드려야겠지요. 우리 가수님 트바로티입니다. 트바로티가 무슨 뜻인지는 아시잖아요. 그죠? 맞아요. 우리 가수님의 트로트 대표곡입니다. 그러니까 성악이고 트로트고 무슨 크로스오버고 장르를 다 떠나서 가수님의 노래, 그것도 트로트 장르 중에 하나인 애인이 되어줄게요를 우리가 트로트 차트에서 한번 일 위 정도는 만들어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식구님들? 네. 오늘 낮 열두 시에 사전투표가 종료가 되니까요. 투표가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아주 자세하게 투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화면이 플레이스토어예요. 플레이스토어, 우리 핸드폰에 플레이스토어 있죠? 여기에서 스타플래닛이라고 치시는 거예요. 스타플래닛. 이 어플을 통해서만 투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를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없는 분들은요. 스타플래닛. 자, 치셨죠? 예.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스타플래닛이라고 하고 이게 설치라고 뜹니다. 설치 뜨죠? 네, 자, 설치, 설치 누르세요. 설치 누르면 설치가 다 되면 오른쪽 화면처럼 열기 버튼이 보일 겁니다. 열기 버튼 보이면 열기, 열기 눌러주세요.
자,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스타플래닛 별별 랭킹 있는데 땡크가 여기에 빨간색 테두리를 쳐놨어요. 사전투표라고 써있죠? 사전투표. 우리는 오늘 낮 열두 시 이전까지 이 사전투표를 할 겁니다. 자, 사전투표 클릭. 그러면 이런 화면이 보일 거예요. 이런 화면. 그럼 밑으로 쭉 내려볼게요. 밑으로 쭉 끌어올려 보면 오른쪽에 가수들 이름이 쫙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 가수님 이름 있죠? 오른쪽에 보면 우리 가수님 이름 옆에 오른쪽에 보면 요 별마크 있어요. 그거를 누를 겁니다. 자, 요거 클릭. 자, 그러면 우리 가수님의 애인이 되어줄게요에 투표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만큼이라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쭉 끌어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쭉 끌어당기세요. 쭉 끌어당겨서 여기에 젤리를 사용하여 투표하는데 동의합니다 라고 이렇게 체크하시고, 체크 안 하면 회색, 체크하면 이렇게 표시가 색깔이 바뀝니다. 그죠? 그리고 요거 체크하는 순간 투표하기도 회색에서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요. 자, 이렇게 됐죠? 그럼 투표하기 클릭, 투표하기 클릭. 자, 그런데 투표하기를 클릭했더니 내가 젤리가 없는 거예요. 그죠? 젤리가 없으면 충전소 이동이라는 게 뜹니다. 충전소 이동이라는 게 떠요. 그런데 내가 젤리가 있으면 투표하기를 하면 투표가 돼요. 그런데 젤리가 없어서 투표하기를 눌렀는데 이런 화면이 뜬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충전소로 이동합니다. 충전소로 이동. 자, 충전소 이동하면 제일 먼저 요 화면이 보일 겁니다. 솔직히 땡크는 비광을 볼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유료로 젤리를 삽니다. 자, 우리가 공식 카페에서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 하는 이유를 아시겠죠? 자, 스타젤리 오백 개, 그 다음에 하트젤리 오십 개, 스타젤리 오백 개가 요거 하트젤리 오십 개, 요거 오천오백 원이니까 우리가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 하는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아메리카노 스타벅스 가서 두 잔 먹으면 꼴 되겠네요. 그죠? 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떤 거를 선택을 하실지는 여러분들 자유예요. 그래서 선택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요런 창이 뜰 거예요. 자, 여기서 확인 누르잖아요. 확인 누르면 오른쪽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자, 땡크는 이미 카드를 등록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구매 버튼 누르면 바로 구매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게 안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눌러보세요. 요거 꺽쇠 표시 보이시죠? 요거를 눌러보면 신용카드로 할 거냐, 에스케이텔레콤, 땡크는 에스케이텔레콤을 쓰고 있으니까 이게 보이는 거고, 케이티면 여기 케이티, 유플러스면 유플러스 이렇게 써 있겠죠. 휴대폰 요금으로다가 결제를 할 거냐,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할 거냐, 은행 계좌, 솔직히 땡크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거 복잡할 것 같고 저는 무조건 패스합니다. 네이버 페이로 할 거냐, 페이코, 저도 이거 안 해요. 페이코, 토스 추가 이런 거 안 합니다. 복잡해요. 땡크가 제일 편하게 생각하는 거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런데 솔직히 이거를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요걸로다가 다 합니다. 뭐든. 네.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세요. 편하신 걸로 해서 선택을 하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구매를 하셔가지고 똑같아요. 쭉 끌어당기는 거예요. 쭉 끌어당겨서 여기에 젤리를 사용하여 투표하는데 동의합니다. 체크하시고 투표하기 하면 투표가 되는 겁니다. 몇 시까지 해야 된다고요? 오늘 낮 열두 시까지입니다. 우와, 정말 더트롯쇼 일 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식구님들, 어수선한 건 어수선한 거대로 두고 우리가 응원에는 집중을 해야 되겠죠. 응원은 응원입니다, 식구님들. 그죠? 네, 우리가 잠깐 손 놓고 있으면 그냥 밀려버리는 거 우리 식구님도 보셔서 아셨잖아요. 그죠? 우리 가수님 더트롯쇼 일 위 한번 만들어 드립시다. 감사합니다.